광주시가 재난 위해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기 위해 오는 이십사일까지 특별 안전점검 주간을 운영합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덕남정수장 유출밸브 고장사고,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 중 상수도 누수사고로 인한 인명 물적 피해 등에 따른 것이며 광주시 실국, 본부장, 사업소장, 자치구 부구청장 주도로 전체 부서가 자체 시행합니다. 광주시는 재난취약시설, 건축공사장, 소관부서 관리시설 등을 대상으로 분야별 계획을 수립하고 민관 합동 자체 점검반을 구성해 구조물 결함 여부, 법 규정 준수 여부 등 안전관리 실태 전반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만큼 철저한 안전점검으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점검 결과 단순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즉시 시정하고 중차대한 사항은 응급조치 후 예산을 투입해 보수 보강하는 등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할 방침입니다. 광주시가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재인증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올해 처음으로 무등산 정상을 개방합니다. 광주시는 다음 달 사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개방할 예정이며 무등산 정상과 증심사지구 지질공원센터 등 곳곳에서 기념품 증정, 재인증 준비 과정을 담은 사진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무등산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로부터 현 지위를 사 년간 유지할 수 있는 그린카드를 획득하여 이월 말 최종 발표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방 코스는 서석대 주상절리에서 군부대 정문으로 나오는 영 점 구 킬로미터 구간으로 정상 군부대 출입을 위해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고 내국인만 출입할 수 있으며 정해진 포토존에서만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광주시는 탐방객의 편의를 위해 시내버스 증편운행 임시주차장 확보에 나설 계획이며 충장사 삼거리에서 차량을 통제해 불법 주정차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고 안전을 위해 일일구 구급 차량 등을 준비할 방침입니다. 광주시가 건축 디자인과 스카이라인이 다채롭고 지역별 특성에 맞게 형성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개선합니다. 광주시는 창의적인 건축물 조성을 위해 층수 제한을 폐지하고 지역별 여건에 맞는 차등적 높이 관리 정책으로 전환해 광주만의 특색 있는 경관과 수려한 스카이라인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도시 건축물의 디자인을 입혀 도시의 품격을 높이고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획일화된 회색 도시에서 창의적이고 지속 가능한 도시로 광주를 변화시켜 가겠습니다.
또한 주택건설 통합심의제도 시행으로 건축물 승인 또는 심의기간을 통상 십 개월에서 육 개월로 단축시켜 사업자가 자발적으로 건축물 디자인 향상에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합니다.
아울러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시 용적률 차등 적용을 추진함으로써 우수 디자인 건축물 조성과 기반시설 제공 비율 확대를 장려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십팔만 소상공인의 자생력을 키우기 위해 천백구억여 원을 들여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오는 삼월부터 업체당 최대 삼천만 원 한도로 특례보증 융자를 지원하고 상시 근로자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근로자 신규 채용 시 사 개월간 인건비 월 오십만 원을 지원하며 신규 사업장에 임대료를 지원하는 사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고물가 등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소상공인의 사업 부진과 생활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위기 극복을 위해 특례보증과 사회보험료 확대 등으로 두터운 안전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고용 위축을 막기 위해 삼십억 원을 들여 고용산재보험료 사업자 부담분을 최대 삼 년까지 지원함으로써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고 노란우산공제 희망장려금 예산은 기존보다 두 배 많은 십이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아울러 소비 촉진을 위해 시비를 들여 광주 상생카드 발행을 지속할 예정이며 소상공인이 디지털 상권 대응력을 키울 수 있도록 온라인 커머스 전문기관을 운영하고 온라인 판매 지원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광주시가 스물네 개 공공기관 중 여덟 곳을 네 곳으로 통합해 경영 효율성을 높이고 시민에 대한 책임성을 강화합니다. 광주시는 광주관광재단과 김대중 컨벤션센터를 광주관광공사로 통합해 관광 전략과 산업에 대한 기획력을 강화하고 마이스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이며 과학기술과 산업 플랫폼 일원화를 위해 과학기술진흥원을 광주테크노파크와 병합합니다. 또한 사회서비스원과 복지연구원은 광주사회복지서비스원으로 합쳐 광주복지를 향상시키고 상생일자리재단과 경제고용진흥원은 광주상생일자리경제재단으로 통합하는 등 핵심 현안에 대한 동력을 확보합니다.
우리 시는 유사 중복 기능을 조정해 공공기관을 통합하고 광주교통공사, 광주기후에너지진흥원, 광주인재평생교육진흥원 등 기능이 강화된 기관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양질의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광주시는 기관 통합 시 소속 직원 고용을 철저히 보장할 방침이며 책임 경영을 위해 시장과 공공기관장의 임기를 일치시키고 공공기관장 인사청문회 대상을 확대하는 등 민주성과 책임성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통합 절차가 마무리되면 기관별 경영혁신안을 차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